예, 여러분 지금 가지산 물소리라는 <laughs> 노래를 합창 한번 들어보면서 제가 있었던 이야기를 좀 할게요. 아, 이 노래, 이런 노래 처음 들어보는데 <laughs> 여러분 아십니까? 가지산 물소리, 가사가 너무 아름다워요. 어, 제가 이 얘기 지금 오늘 이 빨간 손수건이 상당히 의미가 깊은 손수건입니다. 유치하죠. 유, 유치장에 들어가야 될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 저 얼마 전에 러시아 사람들을 한 오십 명 저희 모임에 왔는데 아, 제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그 러시아 지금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죽었죠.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그래서 제가 이제 손수건을 한 오십 장 사가지고 하나씩 다 나눠주라고, 제가 주었다고 말하지 마라 그러고. 근데 다 이렇게 하나씩 돌아갔는데 나중에 땅바닥에 하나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 그 심부름 하는 그 소녀가 그냥 모르고 이렇게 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주워서 <laughs> 여자처럼 빨간 손수건 제가 가지고 다닌 상당히 의미가 있죠. 예. 자, 오늘 그 제 사랑하는 그 조 회장님이라는 분이 제, 제게 이제 맛있는 거 사준다고 나오라 그래서, 아, 고맙죠. 하, 저를 초대해 준 사람이 있고 너무 고마워요. 그래서 이제 동네 쪽으로 가는데 지하철에서, 지하철에서 아, 갑자기 소나기가 쫙 내리는 거예요. 아유, 이제 좀 내려야 되는데 우산은 없고 소나기가 너무 많이 크게. 근데 어떤 여인이 딱 보니까 너무 여인이 저를 좋아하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완전 영화배우, 쫙, 너무너무 아름다운 여인. 소설에서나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여인이 어머머, 밖에 소나기가 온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예, 아, 소나기가 오네요. 혹시 황순원의 소나기 아십니까? 그러니까 어머머, 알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그래, 참 인생이 소나기가 내리니까 갑자기 참 인생이 참 짧아요. 그러니까 어머, 맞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래. 어, 인생이 빨리 지나가는 여름 방학 같지 않습니까? 어머, 시간 너무 좋-, 좋네요. 네. 참 그렇습니다. 바로 그때 이제 <laughs> 동네역에 내리게 된 겁니다. 자, 안녕히 가세요 하고 짧은 제 사랑의 이야기 딱 삼십 초 동안에 그 사랑의 이야기 끝났습니다. 야. 아, 그리고 얼마 전에, 한 일주일 전에, 한 십 일 전입니까? 음, 지하철에서 제 종씨, 전주 이씨 되는 어떤 여자, 여자분 만났는데, 그 선생님, 저하고 같은 종씨 누님뻘 되시더라고요. 연락처 알아서 이제 대화를 하다가 어제 노래교실 모임에 초대받아서 불렀던 초연 노래 <laughs> 같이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자, 오늘 저 여기까지입니다. 예, 식사했냐고요? <laughs> 예, 지금까지는 먹었습니다. 예. 뭐요? 서해 가서 이야기하자고요? 서해 가서 내가 무슨 잘못, 잘못한 거 있습니까? 서해 가자고요. 예, 저는 동쪽으로 가겠습니다. 바이바이. 예, 제가 며칠 전에 그 우리 먼 친족 누님과 함께 노래교실에 가서 어, 감동받은 노래, <laughs> 가지산 물소리라는 노래, 여러분 아십니까? 아, 이 노래가 너무 아름답고 너무 이렇게 서정적인 노래라서 제가 한번 지금 삼 일 됐는데 좀 몇 번 들었어요. 한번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한번 듣고 노래 한번 독창해 보겠습니다. 석남사 계곡에 앉아 가지산 물소리 듣는다. 물소리 들리는 그곳엔 울퉁불퉁 돌들이 있다. 돌에 몸에 모래 몸이 부딪히며 흥얼흥얼 노래하듯 그렇다네 우리들의 삶에도 돌들이 필요하다. 고민 속에 하루가 기적처럼 아름답다. 가지산 물소리 들으며 내 마음도 물소리 된다. 사 계곡에 앉아 가지산 물소리 듣는다. 물소리 들리는 그곳에 울퉁불퉁 돌들이 있다. 돌에 몸에 모래 몸이 부딪히며 흥얼흥얼 노래하듯 그렇다네 우리들의 삶에도 돌들이 필요하다. 고민 속에 하루가 기적처럼 아름답다.
가지산 물소리 들으며 내 마음도 소리 된다. 가지산 물소리 들으며 내 마음도 물소리 된다. <laughs> 아, 노래 너무 너무 아름답죠? 아, 석남사 계곡에 앉아 가지산 물소리 듣는다. 물소리 들리는 그곳엔 울퉁불퉁 돌들이 있다. 돌의 몸에 물의 몸이 부딪히며 흥얼흥얼 노래하듯. 그렇다네 우리들의 삶에도 돌들이 필요하다. 고민 속의 하루가 기적처럼 아름답다. 이 부분에서 <laughs> 아주 감동적이에요. 아, 고민 속의 하루가 기적처럼 아름답다. 와. 가지산 물소리 들으며 내 마음도 물소리 된다. 아, 자, 제가 한번, 저는 사실 이, 이 학창시절에 학, 합창부에 있었는데, 아, 잘, 박자를 잘 못 맞춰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석남사 계곡에 앉아 가지산 물소리 듣는다. 물소리 들리는 그곳엔 울퉁불퉁 돌들이 있다. 돌의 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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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히며 흥얼흥얼 노래하듯 그렇다네 우리들의 삶에도 돌들이 필요하다. 고민 속에 하루가 기적처럼 아름답다. 가지산 물소리 들으며 내 마음도 물소리 된다. 계곡에 앉아 가지산 물소리 듣는다. 물소리 들리는 그곳엔 울퉁불퉁 돌들이 있다. 돌의 몸에 몸에 부딪혀서 흥얼흥얼 노래하듯 그렇다네. 우리들의 삶에도 돌들이 필요하다. 고민 속에 하루가 기적처럼 아름답다. 가지산 물소리 들으며 내 맘도 물소리 된다. 가지산 물소리 들으며 내 맘도 물소리 된다. <laughs> 아, 진짜 이, 이 노래가 이 눈물 나는 아름다운 가사네요. 아, 사람이 오래 살고 봐야 되겠네. 이런 노래가 있다는 것도 몰랐어요. 뭐죠? 베레모처럼 거꾸로 딱 쓰고, 이게 뭡니까, 이거. 아, 여러분, 더운데, 어제 제가 유튜브 만들다가 뭐 초연 부르기로 했는데, 그걸 안 부르고 지금 이 노래 한번 불러봤습니다. 여러분 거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제가 가사를 자막을 띄울 테니까. 자, 여러분, 좋은 밤 되십시오. 하루가 인생입니다. 순간이 예술입니다. 아름다운 젊음은 당연하지만 아름다운 노년은 아트, 예술입니다. Good night.